구약성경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봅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 이쪽에서 한 사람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아멘. 예, 여러분 3월 첫 주입니다. 지난 두 달도 하나님 지켜주신 것처럼 또 3월 한 달도 하나님께 여러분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가운데에 영적 전쟁을 승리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으면 좋겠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전쟁 승리의 비결을 가져가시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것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의 노예 생활을 하는 가운데에 그들의 그 고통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시고 모세를 택하셔서 그들을 출애굽하도록 하셨습니다. 10가지의 재앙을 애굽에 내리시고 그리고 유월절을 통해서 그들에게 새로운 출발을 하게 하셨고요. 그리고 그들은 광야 생활을 하게 되어집니다. 홍해를 건너고 그들이 마라와 엘림을 지나서 르비딤을 거쳐 시내산까지 이동을 하게 되어지는데요. 우리가 가는 인생길도 이것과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신 것처럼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고 있습니다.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우리가 살아간 삶 가운데 주어지는 모든 여건들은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 8절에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르비딤이라고 하는 말은 쉬는 곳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군하다가 시내산까지 가기 전에 그들이 쉬는 곳에, 쉰다라고 하는 말은 그 전제 조건이 뭡니까? 움직이기 때문에 피곤했다, 힘이 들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이 쉬고 싶습니다. 정말로 쉬어야 할 것 같은 그 순간에 아말렉이 그들을 쳐들어와서 싸움을 걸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고 있는 그곳에 정말로 쉬고 싶지만 쉴 수 없는 상황이 펼쳐졌을 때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기를 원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선적으로 본 것은 모세를 향한 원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원망하지 말고 두 가지를 가지고 승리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8절로 11절까지는 기도하라는 말씀을 하시고요. 12절로 13절은 기도하되 함께 힘을 다해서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고 하나님 이끄시는 대로 그들과 함께 나아갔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할 때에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해 주셨는데요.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기도 생활로 승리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9절에서 11절까지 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는 과정 속에서는 전쟁을 경험하지는 않았습니다. 애굽의 군대들이 쫓아오긴 했지만 그들과의 싸움은 하나님께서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떠나서 멀리 멀리 가나안을 향해서 나아가는 걸음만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르비딤에서 그들은 전쟁을 만나게 되어졌습니다. 아말렉이 쳐들어온 그곳에서 그들의 싸움에 대해서 모세가 이야기하기를 여호수아를 부르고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하나님께 기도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산 위에 올라가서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전쟁터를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끌어 주셨으니 이곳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보여주옵소서 하고 기도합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깁니다. 그런데 모세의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깁니다. 여러분, 손 들고 기도해 보신 적이 언제인지 기억이 나십니까?
여러분, 손 들고 기도하라고 하는 때가 있었습니다. 부흥에 참석하거나 아니면 기도원에 가면 꼭 목사님들이 다 같이 손 들고 기도합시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주여 외칠 땐 여기가 있는데 점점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나중에는 손 들고 기도합시다 그러면 애초부터 그냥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이 있습니다. 지금 모세가 하나님께 손을 들고 기도했다. 이거였는지 이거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모세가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들고 있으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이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기는 전쟁의 현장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손을 높이 들고 이스라엘이 이기는 장면을 볼 때 모세는 팔이 아픈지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자기가 의식하지 못한 순간에 손이 내려올 때 이스라엘이 밀리는 장면을 보는 것이죠. 그 가운데에는 자기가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도 그곳에 있었을 것이고 그 사람이 그 전쟁터에서 패하고 죽음을 맞이하는 모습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화들짝 놀라면서 내려왔던 손이 다시 올라갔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길 때까지 기도하라고 말씀하셨고 그 일을 모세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일이 모세도 사람인지라 완벽하게 되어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을 통해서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왔습니다. 죄의 포로가 되어졌고요. 사망이 우리 가운데 권세를 휘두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할 때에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다윗은 가는 곳마다 전쟁에서 승리했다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역대상 14장의 말씀을 보면 블레셋과의 전쟁 가운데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내 손에 붙이시겠습니까? 내가 싸워서 이기게 하시겠습니까? 물었더니 내가 저희를 네 손에 붙여주겠다. 내가 이기도록 하겠다고 말씀하시고요. 역대상 18장에도 에돔 사람과의 싸움에서도 어디를 가든지 다윗이 이기게 하셨습니다. 에돔의 수비대를 두었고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가는 곳마다 다윗은 승리할 수 있었는데 그 이유가 하나님을 의지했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다윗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주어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승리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을 대해서 이길 수 있는 것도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모세가 기도하는데 아론과 훌이 함께 올라갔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들을 그들은 경험하고 있습니다.
홍해를 건널 때 모세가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그들의 뒤를 애굽의 군대들이 따들어왔을 때 하나님 앞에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했더니 홍해가 다시 합쳐지면서 그들이 전멸되었습니다. 애굽에서 10가지의 재앙이 임할 때마다 모세는 하나님께 손을 들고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그 재앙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녀로 불러주셨고 기도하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큰 복을 누리기 위해서라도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향해서 사탄 마귀는 지속적으로 도전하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우리 주변을 보면 우리 원수들이 쳐든 함정이 많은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나태함으로 안일의 구덩이를 이끌어가기도 하고요. 기도하고 싶지만 기도하지 못할 정도로 바쁘게 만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럴 때일수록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말렉이 쳐들어왔습니다. 그 전쟁에서 패하지 않으려면 화들짝 놀라는 마음으로 전쟁에 맞서 싸워야 하는 것이죠. 그거보다 바쁜 일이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전쟁을 치르게 하고 기도하러 나아갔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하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원한다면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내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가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것이죠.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의 무기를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골리앗은 큰 키에 무장을 하고 방패도 있고 칼도 있고 그가 다윗과의 싸움을 시작합니다. 다윗은 그에게 나아갈 때 방패도 없었습니다. 그가 준비한 것은 오직 물맷돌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물맷돌 가운데에 여러 개 쓰지 아니하고 하나를 던졌을 때 하나님께서 골리앗을 쓰러뜨리셨습니다. 인간으로 볼 때는 가능하지 않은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세상은 골리앗과 같은 모습으로 우리 앞에 당당하게 서 있습니다. 우리 그것을 바라보면서 담대하기보다는 두려워합니다. 어떻게 헤쳐나갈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 일을 위해서 이 세상 가운데 주님과 함께 승전가를 부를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 말씀하십니다. 승리하기 위해서 기도해라. 그런데 혼자 하지 말고 함께 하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12절과 13절을 보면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 이쪽에서 한 사람 저쪽에서 모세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아말렉을 쳐서 이길 수 있었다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손이 피곤해서 그 손이 내려오는 것을 보고 아론과 훌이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돌을 가져다가 모세를 앉히고 좌우에 서서 모세의 팔을 붙들어 주었습니다. 자신들이 그 손을 붙들어 줌을 통해서 모세의 팔이 더 이상 내려오지 아니했고 그 팔의 피곤함도 덜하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함을 통해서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어졌습니다. 11절에서는 이스라엘이 이기기도 하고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그런데 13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찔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손이 더 이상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 뒤에 말씀을 보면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이라고 외치는 기념을 하게 하셨습니다. 모세의 팔이 피곤치 아니하도록 모세의 팔을 한쪽에서 아론이 한쪽에서 훌이 붙들어 주었습니다. 모세는 믿음의 조상 가운데 위대한 인물입니다. 아브라함, 모세, 예수님, 이삭 이런 사람들을 언급할 때마다 모세는 율법의 상징이고 구약의 상징으로 사람들에게 소개되어지는 위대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모세 때문에 승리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하신 겁니다. 모세와 함께 아론과 훌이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승리하게 해 주신 것입니다. 사사 가운데 가장 힘이 센 사람은 삼손이었습니다. 그를 대적할 자가 없었습니다. 그는 나귀 턱뼈를 가지고 1000명을 무찌를 수 있을 정도로 큰 용사였고요. 그를 사람들이 잡으려고 할 때 성문을 떼고 산꼭대기로 올라갈 정도로 힘이 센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고 여인에게 자신의 힘의 비밀을 말하고 타락했을 때 하나님께 떠났더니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오히려 잡혀가서 눈이 뽑히고 사람들 앞에서 희롱을 당하게 되어졌습니다.
삼손이 마지막 목숨을 잃게 되어질 때 다곤 신전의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조롱하고 하나님을 조롱할 때 하나님께 그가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 내게 은혜 베풀으셔서 저들과 함께 죽기를 원합니다. 그랬을 때 삼손의 죽음의 현장에서 그가 그동안 있었던 모든 사람들보다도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죽음을 맞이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대단한 사람이고 용자였지만 그는 하나님을 떠났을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가 믿음을 회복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 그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우리가 믿음을 떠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지 아니하신다면 우리 믿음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믿음 가운데 이 자리를 불러주시고 예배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이고 기도의 응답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여러분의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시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위하여 동역자를 붙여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옆에 아론 같은 분이 있고 훌과 같은 분이 반드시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바울 곁에는요 누가가 있었고 디모데가 있었습니다. 실라가 있었습니다. 모세의 곁에는 아론과 훌이 있었어요. 훌을 이야기할 때 역사가들은 그는 미리암의 남편, 모세의 매형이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론은 그보다 손위 형이었죠. 이 아론과 훌은 모세보다 형이었다고 생각해 보면 이때 나이를 짚어보는 거죠. 모세가 80세를 넘었습니다. 그러면 이때 아론의 나이는 84세, 5세 정도 됐을 거고요. 훌은 미리암의 남편이니까 아마 그보다 더 많았을 것 같아요. 90 정도 됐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 모세보다 형벌되는 그 사람들이 지금 모세를 위해서 함께 붙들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돕지 아니하시면 이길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이 함께 하고 있는 겁니다. 그 기도의 자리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힘을 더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피곤함을 그들이 막기 위해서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우리 몸이 부서진다 할지라도 그 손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리라. 양손을 붙잡고 내려오지 않게 하는 끈을 통해서 하나님께 승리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루 종일 이른 시간부터 올라가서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 협력자들을 통해서 놀라운 은혜가 임했고 이스라엘은 아말렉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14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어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아말렉과 싸움의 전쟁을 통해서 아말렉을 다시는 기억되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게 정리하시겠다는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 훌을 붙여주셨고 아론을 붙여주셨습니다.
하나님 훌의 집안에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훌의 손자 브살렐을 통해서 성막을 짓게 하셨습니다. 아론은 제사장 가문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협력하고 함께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함께 기도하면 우리의 삶의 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기도할 때 홍해의 길이 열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예비하신 그 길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런데 두세 사람이 함께하면 그 기도의 응답은 훨씬 더 크고 힘이 넘쳐납니다. 마태복음 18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우리 주님 말씀입니다. 둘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게 하시겠다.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면 내가 그곳에 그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되 함께 기도할 때 더 큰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사도행전 20장에도 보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과 해결할 때에 무릎 꿇고 모두 함께 기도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120 성도가 함께 모여 기도할 때 불의 혀같이 갈라진 성령께서 그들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사순절을 맞이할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더욱더 경건할 뿐만 아니라 주님 앞에 더욱더 기도하기에 힘쓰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2025년 출발하면서 작성했던 여러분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 가정의 문제들을 가지고 순간순간 다가오는 어려움과 힘든 상황들을 놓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을 통해서 응답받기를 축복합니다. 나 혼자 기도하는 것을 넘어서서 함께 기도함을 통해서 주님이 약속한 은혜가 임하길 원하고, 여러분들이 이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기도의 불쏘시개 됨을 통해서 함께 역사하는 놀라운 기도의 불길이 충만하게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되어진 간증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간증들을 숨기지 마세요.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게 허락하신 은혜를 내가 이렇게 누리고 있음을 고백하는 것은 나와 같은 은혜를 함께 누리길 원합니다라고 하는 간절함이 담겨있는 그러한 이야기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기도하면서 여러 가지 간절한 기도 제목들이 응답되어진 것을 분명하게 고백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쩌면 아말렉과 같이 여러분들이 쉬고 싶을 때 도전하는 문제들이 있을 것입니다. 사탄은 여러분들 향해서 계속해서 절망적인 상황들로 끌어가는 것처럼 보이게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전을 일으켜 주십니다. 반전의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을 바꿔 주실 것입니다.
나 혼자 하면, 내가 하면 연약한 것 같지만 함께 하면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해서 승리해라. 혼자 하지 말고 함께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전도서 4장 9절로 12절 말씀 보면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저희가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입니다. 혹시 저희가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여러분, 함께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격려하고 계십니다. 함께하면 넘어질지라도 붙들어주는 사람이 있고, 홀로 있으면 그 일을 통해서 정말로 추울 수 있지만 둘이 있으면 따뜻할 것이고, 한 사람이면 패하겠지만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신앙의 길은 1 더하기 1은 2가 아니라 그 이상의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면 하고 이야기하면서 삼겹줄을 이야기하는 것은 그 이상의 힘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능력을 가지고 승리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축복 기도회를 매월 갖고 있고요. 우리가 새벽에 기도하고 있고 시간 시간마다 기도 제목들을 나누게 되는 것은 바로 이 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것이고요. 고린도후서 1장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를 인하여 많은 사람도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기도 가운데 교통하고 기도 가운데 은혜를 누리고 기도 가운데 승리할 때 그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고, 우리에게 도전한 마귀는 한 길로 들어갔다가 일곱 길로 쫓겨가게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군대를 이끌고 전쟁의 현장 가운데에 아말렉을 무찔렀고 그들은 더 이상 기억되지 않도록 하시겠다는 말씀을 듣게 되었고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을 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늘 승리의 깃발을 들고 여호와 니시를 외치고 하나님과 나아감을 통해서 기도 가운데 합심하고 열매를 거둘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